대표 문제 아니에요?
대표 문제만 합시다. 자, 844번. 자, 활용 문제입니다. 활용. 자, 가로 세로의 길이가 4m, 8m인 직사각형 모양의 텃밭이 있대요. 근데 가로 세로의 길이를 각각 x만큼 늘린 텃밭의 넓이가 현재의 3배 이상이 되도록 하는 x의 최소값을 구하시오라고 되어 있어. 우리는 사실 식은 쉽게 세웁니다. 이건 너무나 쉽기 때문에, 맞지? 근데 하나 주의해야 될 점을 하나 얘기를 해줄 거예요. 어쨌든 가로가 4m고 세로가 8m네, 맞지? 그러면 이렇게 된다는 얘기죠. 자, 8m. 근데 지금 가로 세로를 다 어떻게 한대? X만큼 늘린대요. 그렇죠? X만큼 늘려가지고 얘가 처음 넓이보다 3배 이상 된대. 그러면 늘린 넓이가 처음 넓이의 3배 이상. 뭐 식은 이렇게 되는 거겠죠. 그럼 늘린 넓이라는 것은 4 플러스 x, 8 플러스 x일 것이고, 맞아. 처음 넓이는 4, 8에 32 곱하기 3이겠지. 요놈의 3배 이상이니까. 뭐 식은 간단하죠, 맞죠? 근데 하나 더 너희들이 여기서 추가를 하나 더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x값의 범위를 먼저 정해줘야 됩니다. 그러니까 x값의 범위는 어떻게 정해줘야 되냐면, 왜냐면 이거 2차식이니까 x값 뭐 두 개 나올 거 아니야? 아니면 뭐 작은 놈과 큰 놈 사이. 근데 얘는 작은 놈보다 작고 큰 놈보다 클 텐데 어찌됐든 이게 봐봐, 그 식은 어떻게 되냐면 4m 플러스 x도 0보다 커야 될 것이고 8 플러스 x도 0보다 커야 될 거란 말이야. 그러면 얘는 x는 마이너스 4보다 크다라는 거고, 여기는 x가 마이너스 8보다 커야 된다는 거야. 맞죠? 그러면 이 둘 그래프를 그렸을 때 겹치는 부분은 얘가 되겠죠. 맞아? 그래서 처음에 알고 가야 되는 것은 x의 범위를 먼저 정해놓고 이걸 푸는 겁니다. 알았어? 그러면 답이 나오겠지?